안녕하십니까, 네티즌 여러분. 저 잿빛 하늘 속에 숨어 계시는 은하계 태양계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예, 여기는 남해 남쪽 나라 경상남도 거제시의 신선대, 신선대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신선대 바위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. 예, 저쪽에 우측에가 바람의 언덕 그 유명 장소가 있는 도장포구 도장항 이고요. 이쪽 건너편이 신선대인데 저게 신선대입니다. 신선대를 전망대 전경을 한눈에 보시려면 저기에서 이렇게 해금강 가는 그 해금강 전망대 가는 도로를 이렇게 따라 올라서 보시면 중간에 이렇게 쉼터가 하나 있어요. 이 쉼터에서 여기 보시면 저기가 이제 신선대 갯바위들의 모습입니다. 파도가 갯바위에 부딪히면서 하얗게 포말을 일구고, 그 다음에 곳곳에 그 해식과 침식 작용에서 생긴 구멍들이나 이런 암벽의 모습이 형상화되어 있는 게 상당히 옛날 시절 때부터 지금까지 바람과 해수와 다양한 작용에 의해서 만들어진 암각대 또는 음각대 그런 바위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쳐다보면은 상당히 예뻐요. 한눈에 반합니다. 한눈에 지나가다가 보시면은 쓸 수밖에 없습니다. 여기가 바로 신선대 전망대가 되겠습니다. 예, 한려 해상공원이죠. 한려 해상공원. 네, 감사합니다.